저는 솔직히 발효시키면 그냥 맛이랑 향이 좀 강해지는 그 정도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자료를 보니까 콩을 그냥 먹는 거랑 발효해서 먹는 건 영양소 흡수율에서 아예 차원이 다른 이야기더라고요.
네, 완전히 달라지죠.
발효를 거치면 콩의 영양소 흡수율이 무려 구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요? 와, 이건 거의 완벽에 가까운 수치 아닌가요?
그렇죠. 거의 모든 영양소를 그대로 흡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비유를 하자면 그냥 콩은 잠겨있는 보물 상자 같은 거예요. 그 안에 보물이 있는 건 알지만 열쇠가 없어서 꺼내 쓰질 못하는 거죠.
아,
여기서 발효균이 바로 그 열쇠 역할을 하는 겁니다. 특히 이소플라본이라는 핵심 성분이 중요한데요. 원래 콩 속에 있는 이소플라본은 우리 몸이 흡수하기 어려운 배당체라는 형태로 잠겨 있어요.
아, 그 잠겨있는 형태라는 게 바로 그거군요.
네. 그런데 발효균이 이걸 아주 잘게 분해해서 우리 몸이 바로 쓸 수 있는 활성 형태, 즉 비배당체로 바꿔주는 겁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롱폼 영상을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새로운 건강 정보를 매일 받아보세요.